정랑 까불까불.
콩순이 펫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 멍멍아, 안녕 야옹아. 오늘은 코기가 산책할 차례지. 강아지를 산책시킬 때는 꼭 목줄을 해야 된답니다. 강아지 목에 걸어줄 거예요. 그럼 산책하러 출발! 산책 너무 즐거웠지? 아참, 얘들아 배고프겠다. 목줄은 다시 빼서 갖다 놓고 먼저 울타리를 놓고 고양이와 강아지를 안전하게 보호해요. 이 강아지 이름은 코기랍니다. 웰시 코기예요. 이 강아지 이름은 파니엘이고요. 이 고양이의 이름은 시안이랍니다. 이제 아가들한테 밥을 줄 거예요. 이건 코기랑 파니엘 거. 껌도 줄게. 이건 고양이 시안이 거랍니다. 파니엘 또 밥 먹자마자 방석에 올라간 거야? 너 또 자려고 그러지? 파니엘은 저 핑크 방석을 아주 아주 좋아해요. 그럼 시안이랑 코기를 한번 꾸며줄까? 여기 리본. 이번엔 코기 거. 아, 너무 예쁘다. 뽀요요, 여기가 내가 말한 콩순이 펫샵이다, 그럼? 오, 진짜 강아지 샵이 생겼네. 한번 구경해볼까? 이 강아지도 너무 귀엽다, 그럼. 여기도 강아지가 있었네, 그럼. 귀엽다, 그럼.
오이, 고양이도 너무 예쁜 거 아니냐, 그럼? 뽀요요, 우리도 강아지 사서 키우면 어떠냐, 그럼? 그럼 강아지 밥도 주고 목욕도 시켜주고 응가도 치워줘야 한다고. 잘할 수 있겠어? 그쯤이야 내가 다 해줄 거다, 그럼. 진짜지? 그럼 약속하는 거다. 그럼 우리 누구를 데려갈까? 여기 있는 이 웰시코기도 귀엽지만 나는 여기 있는 코카스파니엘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럼? 얘들아, 얘 이름은 파니엘이야. 엄청 귀엽다고. 아, 진짜 귀엽다. 그럼 이 아이로 결정. 그럼 케이지에 넣어줄게. 아, 맞다. 그럼. 아까 에디가 집으로 오라고 했었는데 깜빡했다, 그럼. 그래? 그럼 내가 강아지를 데리고 집에 가 있을게. 응, 뽀요요, 이따 보자, 그럼. 그런데 이 고양이도 진짜 귀엽다. 고양이도 한번 키워볼까? 아니지, 아니지. 두 마리는 역시 너무 힘들어. 그래도 너무 귀엽다. 어? 어? 코기가 어디 갔지? 뽀로로, 코기 못 봤어? 아까 있던 강아지 말이야. 코기 글쎄 못 봤는데. 우와, 어떡해. 코기가 밖으로 나갔나봐. 강아지가 없어졌어요. 도와주세요. 진짜로 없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콩순아, 걱정 마. 내가 코기 찾는 거 도와줄게. 진짜 뽀로로 고마워. 코기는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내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어? 이게 뭐지? 초콜릿이 땅에 떨어져 있네. 아깐 분명 없었는데. 어? 여기 초콜릿이 왜 떨어져 있지? 그럼 혹시 코기가 초콜릿을 따라간 거 아닐까? 원래 강아지는 초콜릿을 먹으면 아주 위험하거든. 그래서 코기가 초콜릿을 먹지 못하게 훈련을 시켰는데 초콜릿 냄새가 달콤해서 그런지 자꾸 따라가더라고. 아, 진짜? 그럼 이 초콜릿을 따라가면 코기를 찾을 수 있겠다. 얼른 따라가 보자. 아, 뽀로로, 여기도 떨어져 있어. 그렇다면 이쪽으로 간 게 틀림없어. 여긴 놀이터인데 이쪽으로 지나갔나? 콩순아, 한번 찾아보자. 여기도 없고. 어? 저게 뭐지? 콩순아, 여기 봐. 여기 계단에 초콜릿이 떨어져 있어. 우리도 한번 올라가 보자.
역시 여기도 초콜릿이 떨어져 있네. 이 미끄럼틀을 타고 지나갔나 봐. 우리도 한번 타보자. 어? 여긴 장난감 가게인데? 여기도 초콜릿이 떨어져 있어. 한번 따라가 볼까? 콩순아, 누가 여기 장난감 가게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것 같아. 그런데 누가 이렇게 초콜릿을 많이 흘리고 다니는 거지? 그러게, 초콜릿 봉지에 구멍 난 걸 모르나 봐. 그런 거겠지? 우리 얼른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도 초콜릿 잔뜩 흘려놨네. 어? 여긴 우리 집이잖아. 그러게, 얼른 들어가 보자. 아, 거기 여기 있었네. 얼마나 걱정했다고. 휴, 다행이다. 그런데 초콜릿이 우리 집에 떨어져 있었다면 범인은 바로 크롱 크롱. 뽀요요, 무슨 일이냐 크롱? 콩순이도 왔네 크롱. 크롱, 너 에디 집에 간다고 하더니 초콜릿 먹으면서 우리 집에 온 거였어? 뽀요요, 어떻게 알았냐 크롱? 나 혼자 몰래 초콜릿 먹으려고 먼저 온 거였는데 크롱. 들켜버렸네 크롱. 뭐, 그럼 에디 집에 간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어? 네가 흘린 초콜릿을 보고 강아지가 따라가 버려서 우리는 강아지가 없어진 줄 알고 얼마나 놀랬는 줄 알아? 그게 정말이냐 크롱? 이 강아지가 나를 따라왔다고 크롱. 나는 몰랐는데 크롱. 이렇게 크게 뜯었더니 다 흘려버렸네 크롱. 크롱, 거짓말은 나쁜 거라고. 다음부턴 절대 그러지 마, 알았지? 알겠다 크롱. 미안하다 뽀요요 크롱 크롱. 아, 맞다. 크롱, 강아지는 초콜릿을 먹으면 위험하대. 넌 초콜릿을 좋아해서 자주 먹으니까 강아지는 못 키울 것 같아. 네가 흘린 초콜릿을 강아지가 먹어버리면 큰일이잖아. 그치? 뭐라고 크롱? 강아지를 키울 수 없다고 크롱. 그치만 초콜릿도 포기할 수 없다 크롱. 두 개 다 하면 안 되냐 크롱 크롱. 안 돼, 안 돼. 강아지가 위험하다니까. 그럼 난 콩순이랑 고기 데려다주고 올게. 뽀요요, 잠깐만 크롱 크롱. 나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크롱 크롱 크롱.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